앞 시간에 이어서 연속부하와 양극 열특성. 자, 연속부하라는 조건이 붙어있죠. 연속부하. 액선관에서 발생하는 열량은 관전압, 관전류, 부하시간. 자, 얘는 자 V, 얘는 I, 얘는 T죠. 그렇죠? 시간 T. 자, 전기공학 시간에 봤죠? VIT 뭐죠? 전력량이에요. 그쵸? 자, 예전에 잠깐 얘기 나온 내용 중에 그 액선 장비를 동작시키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전기를 이용해서 동작시키는데, 거기 사용되는 에너지의 대부분이 열로 소모된다고 했죠. 액선을 만들어내는 에너지에 비해 대부분의 에너지는 열로 소모가 돼요. 그래서 여기서 열량에 대해서 얘기할 때 관전압, 관전류, 부하시간 이렇게 표현해서 이 관전압, 관전류, 부하, 전력량에 비례해서 열이 발생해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열을 다루는 장치들은 이제 heat unit이라는 걸 써요. Heat unit. 액선관의 입력을 나타내는 단위로, 단상 전파 정류회로에서는 heat unit이 VIT. 단상 전파 정류가 어떤 거죠? 저기 그림이 있으려나? 적당한 그림이 없네. 단상 전파 정류를 그리면은, 자, 단상 전파 정류는 기본적으로 이런 파형, 전압 파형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단상 전파로 사용할 경우에는 고압 케이블의 길이가 6m 이상이고 관전류가 10mA 이하일 때 파형이 평활해지기 때문에 heat unit은 1.35 VIT가 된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은, 자, 전원장치에서 이렇게 이런 전압을 만들었다고 쳐봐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제, 자, 이게 전원장치, 자, 이게 X선관 이면은 여기에 이렇게 선이 이렇게 전압을 전달하도록 이렇게 전선이 이렇게 가겠죠. 그쵸? 그러면 이 전선을 지나가는 과정에서 여기서 만들어진 이 파형이 이 전선을 지나가는 과정에서 저 파형이 원래 이렇게 이런 전압 파형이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전선을 지나가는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파형이 이 전선의 특성 때문에 전압 파형이 이런 식으로 변화하게 돼요. 그럼 이 초록색에 비해서 이 오렌지색이 훨씬 더 직류에 가까워졌죠? 여기에서 설명하는 내용이에요. 고압 케이블의 길이가 6m 이상이고 관전류가 10mA 이하일 때 파형이 평활해지기 때문에, 자, 이 전선이 작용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히트 유닛이 앞에 1.35가 곱해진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삼상 전파에서는 히트 유닛이 1.35 곱하기 전력량, 정전압에서는 1.41 곱하기 VIT 전력량. 그리고 콘덴서 방전회로에서 이게 portable이나 이런 장치에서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것마저도 이제 요즘에는 이제 과거에는 그냥 콘덴서에 축적된 전하를 사용하는 형태로만 했기 때문에 히트 유닛이 이런 식으로 0.7 곱하기 C, 얘는 콘덴서의 용량 C, 정전 용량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초기값, 그 다음에 나중에 값. 이 얘기는 뭐냐면은 콘덴서가 이거죠. 아이고. 콘덴서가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죠. 자, 여기 전하가 쌓여 있어요. 그쵸? 전하가 이렇게 쌓여 있는데 여기에 부하를 지금 뭐 액선관이라고 칩시다. 부하를 딱 연결해서 액선을 막 발생시켜요. 그럼 여기 쌓여있던 전하가 어떻게 되죠? 이 전하가 계속 빠져나가기 때문에 여기 전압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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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가게 돼요. 그래서 자, V1, V2라는 것은 이때 가령 이때 전압하고 뭐 일정한 시간 동안 액선을 발생시켰으면은 이렇게 이때 전압 V1, V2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전압이 왜 내려가느냐? 학생들 기억하나요? Q는 CV. 자, 전하를 계속 사용한다. 이렇게 동작을 시키면 전하가 계속 빠져나가죠. 그러면 Q가 내려가죠. 콘덴서는 고정값이기 때문에 전압도 당연히 같이 따라 내려가죠. 그 다음에 heat unit과 그 다음에 줄과 칼로리 간의 관계. One heat unit은 0.71 와트 second이고, 와트 second은 그냥 그 줄하고 같은 단위니까 열량을 얘기, 아니 에너지를 얘기할 때 이 에너지는 줄과 칼로리 사이에는 0.24가 곱해지면은 줄이 칼로리로 변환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자, 여기도 0.71. 자, 학생들 이거 기억하려나? 루트 2는 1.4죠. 그럼 루트 2분의 1 0.707. 이게 대략적으로 0.71죠. 0.71. 자, 그럼 교류파형의 실효값은 최대값 곱하기 0.7이었죠. 그러니까 루트 2분의 뭐 VP 하면은 이게 실효값이 돼요. 이래서 이런 숫자들이 나온 거예요. 자, 연속 허용부하를 결정하는 인자. 연속적으로 사용을 한다는 얘기죠. 연속 허용부하는 양극 열용량보다는 냉각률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은, 자, 액선을 만들어내면은 양극 타겟의 온도가 계속 올라가죠. 그렇죠? 올라가요. 근데 양극 타겟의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무한정 올라가진 않아요. 왜냐하면은 양극 타겟의 온도가 올라가면서 열이 이렇게 열이 방출돼요. 열이 일부는 방출돼요. 그래서 양극 타겟의 온도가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느 선 그래서 이렇게 꺾이게 돼요. 그래서 이제 양극 타겟에서 방출되는 열의 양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액성관의 냉각 방식은 자연 냉각, 강제 공냉. 강제 공냉은 뭐냐면 찬바람을 강제로 집어넣어서 식힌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수냉, 얘는 차가운 물을 이용해서 식힌다는 거고, 강제 수냉은 차가운 물을 강제로 집어넣어서 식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제 여러분들 뭐 집안에 뭐 전부 다 이제 보일러가 있겠죠? 보일러는 강제로 열을 올리는 걸까요? 아니면 그냥 열을 올리는 걸까요? 보일러는 보일러 장치에서 강제로 물을 내온 이후에 강제로 물을 순환을 시키죠. 그래서 보일러는 강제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윤회, 얘는 기름 성분을 이용하고 강제 윤행은 기름을 강제로 순환시켜서 냉각을 시킨다는 얘기예요. 냉각 방식에. 송풍기에 의해 냉각시키는 경우도 있으면 얘는 뭐 뜨거워지면은 이제 바람개비를 돌려서 옆에서 찬바람을 이렇게 밀어넣어서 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냉각률에 의해서 얼만큼 냉각을 잘 시키느냐에 따라서 열이 막 이렇게 올라도 옆에 냉각장치를 이용해서 냉각을 시키면 열이 이렇게 막 못 올라가죠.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선에서 열이 더 이상 안 올라가요. 그래서 허용부하가 뭐냐, 연속 허용부하는 냉각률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결국 이제 양극이 견딜 수 있는 온도는 냉각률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 앞으로 나올 내용에 앞서서 이제 용어가 있는데, 축적 열 용량과 냉각 곡선. 양극 축적 열 용량은 양극에 축적되는 열량의 최대 허용값. 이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작은 냄비에 물을 넣어놓고 밑에서 불을 뗀다고 쳐봐요. 물이 끓을 때까지 가해준 열량, 그쵸? 이거랑 작은 냄비일 경우, 그 다음에 큰 솥의 경우 물을 붓고서 밑에서 똑같은 불을 뗀다고 가정하면은 큰 솥에는 큰 솥에 있는 물이 끓는 데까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아까 냄비에 비해서는 냄비에 물을 담은 경우와 솥에 물을 담은 경우에 솥에 있는 물이 끓는 데까지 훨씬 더 많은 열이 필요하겠죠. 그쵸? 그런 것처럼 솥은, 큰 솥은 뭐예요? 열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니까 끓는 데까지. 그래서 큰 솥은 양극 축적 열용량, 축적 열용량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끓는 데까지 가해줘야 하는 열의 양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냉각곡선, 앞에서 얘기했던 내용과 유사한데 입력을 가하지 않고 두었을 때 감소되는 잔류 열량을 시간에 대한 함수로 나타내는 것. 예를 들어 냄비를 막 끓였어. 그럼 온도가 이만큼 됐어. 온도가, 냄비 온도가 이만큼 올라갔어요. 막 끓였더니. 그럼 이제 불을 딱 꺼. 그럼 냄비 온도가 어때요? 이렇게 줄어들겠죠. 냄비 온도가 점점 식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이렇게 식는 이 과정, 식는 과정을 냉각률을 이용해서 표현을 하는데, 엄밀히 말하면은 잠깐 달리 해야 되겠다. 엄밀히 말하면은 요 시점에서의 냉각률은 이 기울기로 얘기를 해요. 냉각률. 그 냉각 곡선을 이게 시간이에요. 시간. 냉각 곡선이 시간이 지나면서 쭉 식는데, 이 식는 과정에서 특정 시간에서의 아니면 특정 온도에서 얼만큼 빨리 식느냐. 그래서 얘를 기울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양극 최대 냉각률은 양극 잔류 열량의 감소율의 최대값. 자, 기울기가 가장 클 때, 물론 이 경우에는 이때가 기울기가 가장 커요. 기울기가 가장 커.
이때가 기울기가 가장 크죠. 이쪽은 기울기가 이렇게 되겠죠. 이쪽 기울기가 가장 크고, 다 식으면 기울기가 거의 0이 되겠죠. 이때를 양극 최대 냉각률이라고 해요. 액성관장치 축적 열용량은 20도에서 허용되는 액성관장치에 축적되는 최고 온도, 방어용 관연기의 액성관을 봉입한 상태에서, 자, 액성관장치에 축적되는 최고 온도를 액성관장치 축적 열용량이라고 해요. 연속 허용부하는 최대 냉각률은 허용 최고 온도 시에 방열되는 열이므로, 자, 여기서 보면 이 단서가 허용 최고 온도시 이상, 자, 그러면 양극 타겟이 이거보다 더 높은 온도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때 가장 높은 온도에서 방출되는, 방열되는 열. 그래서 이와 같은 열은 연속적으로 부하를 가할 수 있다. 이거는 다음 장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설명해 줄게요. 자, 봅시다. 부하곡선. 자, 이 부하곡선이라고 딱 나와있죠. 곡선이면 얘네 얘기하는 거죠. 얘네 얘기하는 거죠. 연속적인 부하를 가할 때 양극의 열량이 축적되는 상태를 나타내는 것을 부하곡선이라고 하는데, 자, 앞장에서 봅시다. 연속 허용 부하. 그쵸? 예, 일정한 온도 하에서는 연속적으로 액선관을 동작시켜도 된다는 얘기예요. 자, 냉각 또는 부하 시간. 가로축은 시간이에요. 가로축은 시간. 세로축은 온도와 관계가 되어 있어요. 온도. 양극의 잔유 또는 축적하는 열량을 나타내는 거예요. 세로축. 아니, 액성관을 동작을 시킨다. 액성관을 동작시키면은 양극의 온도가 이렇게 쭉 계속 올라가죠. 양극의 온도가 쭉 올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앞장에서 봤듯이 그 허용되는 최고 온도, 그렇죠? 자, 여기를 HM을 heat unit maximum 얘기인데, 자, 허용되는 최고 열용량 여기까지라고 봐봐요. 그러면 액성관을 연속적으로 더 오랜 시간 동안 동작시키면 온도가 계속 올라가죠, 이렇게. 그러면 자, 이 부분은 액성관이 허용한 온도를 넘어서죠. 그렇죠? 그럼 이때까지 동작을 시키면은, 여기까지 동작을 시키면은 액성관에 물론 문제가 발생하겠죠. 액성관의 온도가 절대 여기를 넘어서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 조건 이렇게 올라가는 거, 물론 자, 요 조건하고 요 조건하고 요 조건은 뭐요? 관전압하고 관전류량이 다르겠죠. 그쵸? 관전압하고 관전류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요 각각의 조건들이 관전압하고 관전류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자, B의 조건으로, 이 B 맨 위에 커브죠. B의 조건으로 사용을 하면 딱 여기까지만, 이 시간 동안에만 동작을 시켜야 돼요. 이 시간까지만. 이 시간까지만 동작을 시켜야 되고, 그쵸? 이 시간 이상 동작시키면 요 윗동네까지 가기 때문에 양극에 열이 너무 많이 발생해서 양극의 액성관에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자, 요때까지 딱 끊었어. 동작을 딱 끊었어요. 그럼 이제 양극이 식기 시작하겠죠. 양극이 식을 거란 말이에요. 뜨거워졌으니까 이제 더 이상 열을 발생시키지 않으면 얘가 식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식을 때 이 온도에서는 식을 때 이렇게 식어요. 여기 커브같이, 커브처럼. 자, 이 커브가 뭐냐 하면은, 자, 여기 이게 뭐지? 냉각곡선이에요, 이게. 자, 이 온도일 때는 이만큼의 기울기로 열이 빠져나간다는 얘기고, 이 온도일 때는 이만큼의 기울기로 열이 빠져나간다는 얘기고, 이 온도일 때는 이만큼의 기울기로 열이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여기까지 동작시키고 이제 그만 이제 관전압을 차단시키면 양극은 이렇게 감소한다는 얘기예요. 이러다가 다시 또 동작을 시킨다? 이 시점에서 다시 동작시킨다? 그러면 자, 열 올라가는 게 이쪽 커브, 부하곡선이죠. 이쪽 커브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또 식힌다? 그럼 냉각곡선처럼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럼 B조건에서는 연속적으로 동작하면 안 되죠. 딱 맥시멈 최대 요 시간까지밖에 동작을 못 시켜요. 그럼 A 곡선, 자, A, B, C가 다 관전압하고 관전류가 다르다고 얘기했죠. 그럼 B의 곡선은 뭐냐면은, 자, 아니 A 곡선은 B에 비해서 전압하고 전류가 낮은 조건이에요. 그래서 얘는 쭉 온도가 올라가는데, 액성관의 온도가 올라가는데, 자, 이쯤 되면 어떤 일이 벌어요? 이렇게 쭉 동작시킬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이제, 자, 양극 최대 열용량에 맞춰서 동작시키는 거예요. 진짜 이게 살짝 문제 생기면 이렇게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이 부분은 문제가 양극의 액성관에 문제를 야기시키는 지점이에요. 아슬아슬하게 동작시키는 거죠. 죽을 둥살둥. 그렇죠? 이 경우에는 뭐 이론적으로는 연속적인 부하를 이 상태 A의 조건으로 연속적인 부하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이 말은 연속적으로 X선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고, 근데 위태위태하죠. 그럼 C의 조건을 봅시다. C의 조건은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C의 조건 쭉 올라가는데 심하게 안 올라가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아직은 여유가 있어요. 이 조건으로 액성관을 동작시키면 계속 동작을 시켜도 돼요. 계속 동작을 시킬 수 있는 조건이 얘랑 얘 두 가지죠. 두 개. 물론 A는 사실 아슬아슬한 거죠. 그 다음에 양극 열 특성을 보면, 자, 얘는 냉각. 열 용량을 이만큼 냉각시킨다는 얘기예요. 초당 216 heat unit만큼 냉각을 시킬 수 있다는 얘기고. 자, 액성관에 열이 발생하는 건 당연한 건데, 거기에 이제 냉각을 시키게 되면 액성관의 온도가 올라가는 양이 달라지죠. 그렇죠? 얘는 냉각 없이 동작시켰을 때, 비의 조건에서 냉각 없이 동작시켰을 때 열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냉각을 한다는 얘기는 액성관의 온도를 외부에서 식혀주면서 동작시키기 때문에 얘는 이런 식으로 급격하게 올라가지 않고 이런 식으로 느리게 올라가겠죠. 그리고 일정량 이상 안 올라가겠죠. 그래서 냉각장치가 있는 경우에 200짜리 냉각장치, 500짜리 냉각장치, 667 유닛 냉각장치. 자, 위로 올라갈수록 더 잘 식힌다는 얘기죠. 이 얘기는 냉장고 용량이 큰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자, 여기 가로축이 뭐냐, 부하시간, 양극에 잔류하는 열량. 이 보면 가령 이제 5분을 동작시켰다. 5분을 동작시켰다고 가정하면은, 자, 216 heat unit per second의 냉각장치가 붙어 있을 때는 이 정도까지 밖에 사용을 못해요. 부하가 이 정도밖에. 근데 667 heat unit per second의 냉각장치를 이용하면 부하를 요만큼까지 쓸 수가 있어요. 요만큼까지. 이 얘기는 X선을 훨씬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 냉각장치가 붙어 있으면은. 자, 이것도 이제 송풍기 있는 경우하고 없는 경우에는 열이 올라가는 게 쭉 올라가죠. 쭉. 송풍기가, 냉각장치가 없을 경우 열이 쭉 올라가는데, 냉각장치가 있으면은 열이 이렇게 천천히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자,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